메리 크리스마스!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얻었다거나 다 이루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다만 놀랍게도 나를 붙드신 그리스도를 붙잡으려고 내 길을 갈 뿐입니다. 친구 여러분, 내 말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나는 결코 나 자신을 이 모든 일에 전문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손짓하여 부르시는 그 목표, 곧 예수만을 바라볼 뿐입니다. 나는 달려갈 뿐 되돌아가지 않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것을 모두 얻으려는 사람은 그 목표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전적인 헌신에 못 미치는 것을 마음에 품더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흐려진 시야를 깨끗하게 하심으로 결국 여러분은 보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올바른 방향에 들어섰으니 그 방향을 유지해야겠습니다. 친구 여러분, 내 뒤를 잘 따라오십시오. 같은 목표를 향해 우리와 같은 길을 달려가는 사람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저기 바깥에는 우리와 다른 길을 걷고 다른 목표를 택하면서 여러분은 그 길로 끌어들이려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들을 조심하라고 여러 차례 경고했지만 유감스럽게도 다시 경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편한 길만 바랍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싫어합니다. 그러나 편한 길은 막다른 길일 뿐입니다. 편한 길을 걷는 자들은 자신의 배를 신으로 삼습니다. 트름이 그들의 찬양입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온통 먹는 생각뿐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더 나은 삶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시민입니다. 우리는 구원자이시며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썩어질 몸을 그분의 몸과 같은 영광스러운 몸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능하신 솜씨로 만물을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 곧 그분 아래와 주위에 머물게 하시는데 바로 그 능하신 솜씨로 우리를 아름답고 온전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해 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이 뒤에 보이는 네 개의 초의 불이 모두 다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기다리고 기대하던 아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아름다운 성탄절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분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성탄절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단락을 구별하지 않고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먼저 첫 번째, 온전함을 향해 경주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14절의 말씀이에요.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결승점이 있는 경주차처럼 또한 항오를 지어서 행군하는 군인처럼 믿음의 경주와 행렬에서 각자 어디에 이르렀던지 거기에 머무르거나 뒷걸음치지 말고 계속해서 전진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이러한 경주를 하기 위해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있다라는 거예요. 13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뒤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데 우리로 하여금 뒤돌아보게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세상의 것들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것들, 우리가 믿음의 경주에서는요, 바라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뒤돌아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들을 소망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 앞에 있는 그 결승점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의 여정을 힘있게 걸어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경주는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타인과 비교하며 달리는 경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1등으로 달리고 있다. 내가 제일 잘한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달리는 경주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경주는요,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가 어떠한지를 경쟁하면서 주를 따라 더 온전히 십자가의 삶으로 참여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기를 부정하며 나아가는 삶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즉, 다른 사람과 내가 더 빨리 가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나와 오늘의 내가 어떻게 다른지, 내가 과거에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했고 그런데 나는 오늘 하나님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면서 뒤를 보지 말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삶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경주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옆에 있는 사람과 자꾸만 우리를 비교하려고 합니다. 저기 있는 사람, 저 사람을 바라보면서요, 쫓아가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잘해야 돼. 내가 저 사람보다는 뛰어나야 돼. 내가 이보다는 잘하기 때문에 나는 괜찮은 삶이야. 우리의 기준점이요, 자꾸만 다른 사람들에게 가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경주는 그러한 것이 아니에요.
나를 바라보면서 어제의 나는 어떠했고 오늘의 나는 어떠했는가. 즉 비교는요, 타인과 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나와 오늘의 나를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소망하는 것은 무엇이냐? 오늘보다 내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내일보다 내일 모레 하나님 앞에 더욱더 헌신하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가득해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 볼 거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 내 삶을 비교할 거 없어요. 그렇게 비교하지 말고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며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는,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둘째, 나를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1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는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목사님 뭐예요? 방금 전에 다른 사람과 내 삶을 비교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그런데 지금 바울 선생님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다른 사람의 삶을 눈여겨보라고 하잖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혹시 없으시죠? 앞에서 비교하지 말라는 것은 타인과 내 삶을 바라보면서 우월감 혹은 열등감에 빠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살아가는 삶처럼 너희도 나와 같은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너희들이 바라봐야 할 것은 우리와 같은 여정을 걷고 있는 자들과 함께하면서 힘을 얻는 것이지, 우리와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낭망하거나 좌절하거나 그 길로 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요, 자신의 길이 있고요, 다른 길이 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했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그러한 마음을 품는 것, 내 뜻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욕망을 죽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가신 그 삶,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십자가의 삶이잖아요. 그렇다면 십자가의 원수는 무엇이냐? 이기적이고 탐욕적이고 세상적인 삶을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자신을 죽이면서 나아가야 하는 십자가의 길이 있고, 자신의 만족을 향하여 나아가는 십자가와 원수된 자의 삶의 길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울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바울은요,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모습으로 보면 매력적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의 삶은 비참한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힘있게 이야기하죠. 무엇이라고요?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26장 29절의 말씀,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요? 그의 삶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해요. 내가 사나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간다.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한다. 나의 삶의 목표, 나의 삶의 방향성, 나의 삶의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다. 바울이 나를 닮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러한 삶의 모습도 저의 삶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주의 모든 자녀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권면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차 있습니까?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 차 있어서 누가 물어보더라도 당당하고 떳떳하게 나의 삶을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십자가와 원수되는 자의 삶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그 우리의 인생의 결승점을 향하여 힘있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그런데 이 길은요, 좁은 길이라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이겠습니까? 성경에 보면 말세의 모습이 나오는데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신을 사랑하며 라는 말이 가장 먼저 나와요. 그 말이 무엇입니까? 마지막 때가 될수록 스스로가 주인 되어지고 스스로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보편적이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런 원하는 삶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신을 죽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래서 누가 필요합니까? 옆에 있는 동역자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나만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구나. 나만 이렇게 힘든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구나. 내가 잘못된 여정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바울과 같은 선생님이 있었고 내 지금 옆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구나. 그래, 이들을 바라보면서 힘을 얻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바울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우리요, 옆에 있는 동역자들과 그리고 이 길을 먼저 걸어갔던 믿음의 조상들을 바라보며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이시죠? 그리고 우리의 삶을 우리의 그 다음 후세들이나 아니면 이제 갓 예수를 믿기 시작한 자들이 우리의 삶을 보면서 쫓아오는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마지막 셋째, 하늘 시민권을 소유한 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혹시 기억하고 계십니까? 제가 그 빌립보서를 처음 묵상할 때 개론을 이야기했잖아요. 빌립보 지역에는 어떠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퇴역한 군인들이 많이 모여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마음속에는 로마를 향한 충심이 가득했다. 자신이 로만 시민권자이고 나는 로마의 군인이었다라는 것이 그들의 자존감이었고요. 그들의 삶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즉 로마 시민으로서의 자긍심이 컸던 빌립보 성도들에게 바울은요, 이제 너희가 로마의 시민이라는 그것으로 너희의 자존감을 높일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늘나라 시민으로 자긍심을 갖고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의 가치관에 어울리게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늘나라의 시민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는 잠깐 있다 쇠하고 사라질 것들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우리의 낮은 몸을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시켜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며 교제할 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하늘 시민권자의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는 삶, 세상에 연연하지 않는 삶. 그러나 이 땅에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선을 하늘나라에 두며 하나님의 그 역사를 바라보며 내가 하늘 시민권자라는 그 자존감으로 살아가는 자, 그 자긍심이 있는 자가 되라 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이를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거룩한 성탄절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 날을 맞이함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나를 본받으라.
왜요? 그의 삶이 형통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삶이 정말로 부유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했기 때문에 그는 하늘 시민권자로서 이보다 더욱더 훌륭한 삶은 없다, 이보다 더욱더 좋은 것은 없다 라는 그러한 믿음으로 나의 삶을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무엇으로 가득합니까? 성탄절을 맞이한 우리가 다시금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적인 것들을 가득 담아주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하여 다시 부활하신 그 예수님으로 가득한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묵상하시면서 정말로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을 담아가야 하고, 나는 이 땅에 속하여 살아가는 자인가 아니면 하늘에 속하여 살아가는 자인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복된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저는요 내일 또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